그 가운데 주님을 찾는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삶 속에서 주님을 진정으로 찾고 주님을, 주님을 바라보며 따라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저는 너무 연, 너무 연약하고 죄도 많아서 주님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저를 더욱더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다시 일주일 시작하면서 주님을 정말 찾고 나의 모든 걸 바쳐 주님만 따라가고 사랑하게 해주시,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신약 삼백팔 페이지 전후 되겠죠? 우리 승민이가 읽어주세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laughs> 오, 오늘도 성령이 아니고 설령? 음, 자, 우리 건우 형제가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예. 뭐, 오일육, 그, 오일육 혁명이라고 그러는데 사실 쿠데타였죠? 예. 그렇죠? 누군가를 짓밟고 올라가는 거는 사실 혁명이 아니고 쿠데타죠. 네. 뭐, 그 당시에 사람들이 뭐 거의 다 떠났기 때문에 옛날 같으면은 이런 얘기했다고 잡아갈 텐데 그런 시대도 아니고. 근데 어, 오 장 십육 절 오일육이에요. 예, 성경 안에 이 혁명적인 구절이 하나 있어요. 그게 이 오일육 구절이에요. 그것도 갈라디아서예요. 갈라디아서. 우리 저 성경, 성경 가지고 이렇게 말, 뭐 이렇게 장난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예를 들어 뭐 에베소서 같으면은 뭐, 뭐 어떻고 뭐 그러는데 이것도 갈라디아서예요. 갈라디아서. 어떤 저, 어, 갈라서라, 뭐, 어, 세상과 갈라서라, 뭐, 그렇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또 누구한테 혼날까봐 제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미 했네. 중요한 거는, 어, 세상과, 세상과 갈라, 세상과 이별할 수 있는, 세상의 통로로 들어갈 수 있는 그것을 차단할 수 있는 유일한 차단막이 있는데, 바로 성령막이에요. 성령막. 네, 성령막. 우리 안에 각막 있잖아요. 각막. 어, 아까 어, 어떤 분이 이제 상담자라고 하는데 카페의 상담 카테고리를 어, 누구든 읽게 손님, 어, 손님, 그러니까 읽을 수 있는 자격을 손님으로 딱 바꿔놓으니까 요즘 대전의 어느 목사님이 전화가 오고 또 최근에 일산의 목사님이 전도지 때문에 전화가 오고 또 아까 예배 중간인데 어, 서울 쌍문동에서 신학교 이 년 하신 분이 이분이 이제 기도원을 오 년을 생활했는데 어, 기도원에 있을 때는 성령 충만했대요. 기도원에 있을 때는 술도 안 먹고 담배도, 담배도 안 먹고 제법 이제 신앙을 한 거예요. 이야. 그래서 거기서 생활비로 십만 원을 받고 풀가동으로 거기서 봉사하고 그리고 이제 신학교를 다닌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제 어, 음, 이제 뭐 어떤 이유로든 나오고 싶, 싶었겠죠. 나와, 나와서 신학교는 계속 다녀야겠으니까 이제 사이버 신학교를 다니면서 어찌됐든 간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제 직장생활을 하는데 술하고 담배를 건드리는 거예요, 이분이. 그러니까 남을 가르쳐야 되는, 자기는 사명자 직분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기 본인 말로. 그래서 시, 기도원에서 그렇게 오 년 동안 훈련 받은 거예요. 그런데 실전에 삶의 현장으로 딱 나오니까 어떤 뭐 이렇게 어, 이성적인 문제, 술, 담배 다 걸리는 거예요. 오늘 저 상담 전화가 보통 고민이 되지 않았으면 전화 안 했을 거예요. 아까 예배 끝나고 나서 이제 제가 전화를 해서 통화를 했는데 이분은 정말 갑갑한 상황이에요, 지금. 첩첩산중이고 여기도 벽, 저기도 벽, 여기도 벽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뭐라 하냐면 해결 방법이 없대. 목사님, 내가 이 오 년 동안 기도원에 있다가 사회생활로 뛰어들었는데 이 보통 심각한 게 아닌 거예요, 이게. 기도원에서도 제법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 이렇게 어, 어지간히 원만하게 잘, 잘 지냈는데, 그래서 사회에 나와서 어, 기도원에서도 사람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뭐 그래도 훈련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사회로 딱 나오니까 이, 이게 이제 보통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니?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을 제가 딱 얘기했어요. 우리는, 우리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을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냥 어느 한 구절로 싹 지나갈 수 있는데, 주님은요, 주님은 우리가 이 한 구절 한 구절을 집중하길 바래요. 그러니까 말씀을 백독하고 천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마태복음밖에 못 읽었다 하더라도 그 마태복음 속에서 아버지 마음을 읽어야 돼요. 내가 신앙생활 십 년 했는데 일 독도 못했어. 일 독도 못해도 괜찮으니까 내가 읽을, 읽은 범위까지 아버지 마음을 알아야 돼요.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나와요? 사람들은 성령을 좇아 행하라. 어, 성령이 중요하구나. 그러고 넘어가 버려요.
아니요. 성령을 쫓아서 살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 땅에 남은 여생을 성령을 따라서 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성령을 쫓는 거예요. 쫓는 거니까 우리는 우리는 순종하는 자고 성령께서는 우리를 이끄는 자예요. 그럼 그분께 순종해야 돼요. 이 성령을 쫓아 행하라는 이 말에는요, 너희가 성령께 순종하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대하고. 그러니까 사단이, 사단이 이 안개를 촥, 안개가 뿌옇게 끼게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초등학생이 봐도, 초등학생이 읽어도 이해될 수 있는 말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있잖아요. 이렇게 안 써있고, 어, 우리 집에 엄마, 엄마 아빠가 나 태어나기 전부터 큰 개를 키웠는데 걔가 똥개, 이름이 똥개예요. 똥개. 근데 얘는 학교 갈 때 이 실내화 주머니 손잡이를 입에다 딱 물어주면 애가 학교 갈 때까지 신발 주머니를 들어주고 갑니다. 근데 엄마 아빠가 항상 이런 말 합니다. 얘야, 똥개 따라가라잉. 그 똥개가 신발 주머니 메고 먼저 출발합니다. 십 분 걸리는 거리를, 거기가 이제 시골인데 산길을 따라서 십 분에서 십오 분을 걸어가야 돼. 근데 똥개가 먼저 출발해요. 그러면 이제 걔가 어? 똥개 따라가면 똥개 따라서. 근데 똥개가 학교를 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음? 개울을 간다든지 가서는 안 되는 호숫가를 간다든지 위험하지. 근데 똥개가 학교를 향해 갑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가 똥개만 따라서 가야 돼요. 가다가 똥개는 학교를 가고 있는데 옆길로 새면 산길이라서 위험해요. 낭떠러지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호숫가에서 놀다가 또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 엄마가 시키는 대로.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하면 아무 일 없어요. 만약 여기다가 있잖아요. 여기다가 성령, 성령을 쫓아 행하라고 안 하고 정말 우리가 알아듣기 쉽게 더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 그런 용어로 썼다면 사람들이 알아들었을 거예요. 근데 왜 못 알아듣느냐? 성령이, 성령에 대해서 무지하거든요.
성령에 대해서 무지해요. 그리고 목사님들이 축도하면서 여러분들 축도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 무한하신 사랑과 그 다음이 중요해요. 성령의 교통과 내주 역사하심이 그런 걸 하거든요. 분명히 뭐라고 하시냐면 성령이 교통이라는 말 나와요. 교통. 교통이 뭐냐? 성도와 서로 교제하는 거예요. 교제. 교제를 통해서 통하는 거예요. 서로 하나가 되는 거고요. 서로 연합이 되는 거고 서로 서로 뭐예요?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해 놓고 있잖아요. 성도들한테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성령과 교통하는 신앙생활을 권장하지 않아요. 본인도 안 하고 성도들한테도 요구하지도 않아요. 정말 그렇게 살아야, 그렇게 살아야, 제가 아까도 그랬거든요. 그 전도사님한테. 어, 전도사님이 오늘부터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성령님 하면서 부르시고 나와 교통하기 위해서, 나와 동행하기 위해서 들어오셨으니까 그분이 내 안에 계신 것 자체가 동행이다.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신 목적이 동행이다, 동행. 이거는 있잖아요. 세상에, 세상의 어떤 연합보다 소중한 연합이에요. 왜냐? 우리의 영혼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성령과 우리의 연합은 이거는 우리의 목숨이 달린 연합이에요. 우리의 영혼이 달린 연합이에요. 근데 이 연합을 우리가, 이 연합을 사단이 안개를, 안개를 확 끼게 해가지고 못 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이런 말 하면 많은 사람들은 나팔수 목사님 성령이 보입니까? 성령의 뭐, 어, 대단한 역사가 뭐 하늘소망교회에 일어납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이 보입니까? 예수님은 보이잖아요. 예수님. 모세도 있잖아요. 모세도. 모세도 하나님을 못 봤어요. 권사님, 모세가 하나님의 뭘 봤나요? 모세가 하나님의 무엇을 봤죠? 무엇을 봤죠? 예. 보면 죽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모세도 보면 죽어요. 자, 하나님의, 하나님의 등을 봤어요. 등. 보면 죽으니까. 보면 안 돼. 그리고 네 신을 벗으래. 네 신을 벗으래.
여러분들 사람이 사람이 이렇게 요즘도 그래요. 바닷가에 이렇게 바다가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바위가 크게 있으면은 바위 위에서 사람이 자살할 때요, 꼭 신발을 벗어요. 이 신을 벗는 게 너를 부인하라는 거예요. 너를 부르면 네 자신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죽을 각오를 하고 내 앞에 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 성령과의 연합은 성령과의 연합은 우리의 영혼이 달린 연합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말로는 보혜사, 또 다른 보혜사, 뭐 상담자 이런 말 하면서 인생 이 남은 여정 가운데 성령, 성령께 상담하지 않아요. 내 삶을 정말 내려놓지 않아. 어떻게 해요? 혼자 고민하고 혼자 싸매고 혼자 울어. 분명 영적 카운셀러가 우리 안에 계신데도, 아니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인데도 그분을 얼마나 소홀히 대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아까 그 전사님한테 성령을 부르세요. 정말 그분을 인격적으로 부르시고 내가 그분을 안 쫓으면 난 죽는다 생각하고 부르시라고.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해야 우리의 양심이라는 우리의 양심이 성령 하나님의 도마 위에 올려져가지고 필요 없는 지느러미, 필요 없는 머리통, 하나님께서 자르라, 자르라 그럴 때 내가 우리가 버려야 돼. 필요 없는 지느러, 지느러미 버려야 되고 내칠 거 내치고. 그래서 우리 양심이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주님을 만나면 우리의 옛생활이 확 바뀌는 게 아니에요. 몸에 나쁜 행실이 확 바뀌는 게 아니라 정말 구원이 뭐냐? 우리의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 걸어가는 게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 우리가 성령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우리의 양심이 하나님을 향해서 얼굴도 못 들었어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은 드디어 하나님을 향해서 있잖아요. 얼굴을 들어요. 얼굴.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도 사랑하지만 하나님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성부 하나님. 그래서 성령과의 연합은 성령과의 연합은 어, 예수님의 보혈로 아무 값없이 성령과의 연합이 주어졌지만 그걸로 땡 처리해버리고 성령과의 연합을 우리가 중단하게 되면 창세기 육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실현됩니다.